나의 하루 한 줄 일본어 쓰기 수첩.
お医者さんに行ったらいいです。
皆さんこんにちは 이현진입니다. 방금 들으신 문장은 의사 선생님에게 가면 좋을 것입니다. 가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란 뜻입니다. 어제 조언이나 지시를 요구하는 표현 의문사 플러스たらいいですか에 대해서 배웠죠? 오늘은 다른 사람에게 조언이나 권유, 제안 등을 하는 표현たらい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의 타형에たらいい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의사 선생님은 お医者さん, お医者さん이라고 합니다. 의사는 医者, 医者죠? お医者さんに行く라고 하면 의사 선생님에게 가다, 즉 병원에 가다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뒤에 たらいい를 붙이면 お医者さんに行ったらいい, 의사 선생님에게 가면 좋다, 가는 것이 좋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럼 오늘의 표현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의사 선생님에게 가면 좋을 것입니다.
お医者さんに行ったらいいです。お医者さんに行ったらいいです。お医者さんに行ったらいいです。
조언, 권유의 たらい 문형을 어제 배웠던 문장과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 どうしたらいいですか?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의사 선생님에게 가면 좋을 것입니다. お医者さんに行ったらいいです。お医者さんに行ったらいいです。 의사 선생님에게 가면 좋을 것입니다. お医者さんに行ったらいいです。誰に聞いたらいいですか? 누구한테 물어보면 좋습니까? 일본어 선생님에게 물어보면 좋을 것입니다. 日本語の先生に聞いたらいいです。日本語の先生に聞いたらいいです。 일본어 선생님에게 물어보면 좋을 것입니다. 日本語の先生に聞いたらいいです。どこで乗り換えたらいいですか? 어디에서 갈아타면 좋을까요? 닛보리에서 갈아타면 좋을 것입니다. 日暮里で乗り換えたらいいです。日暮里で乗り換えたらいいです。 닛보리에서 갈아타면 좋을 것입니다. 日暮里で乗り換えたらいいです。
いつ飲んだらいいですか? 언제 이 약을 먹으면 좋을까요? 식후에 먹으면 좋습니다. 食後に, 식후는 食後, 食後라고 합니다. 식후에 먹으면 좋습니다. 食後に飲んだらいいです。食後に飲んだらいいです。 식후에 먹으면 좋습니다. 食後に飲んだらいいです。 일본어 선생님에게 물어보면 좋을 것입니다.
日本語の先生に聞いたらいいです。
닛포리에서 갈아타면 좋을 것입니다.
日暮里で乗り換えたらいいです。
의사 선생님에게 가면 좋을 것입니다.
お医者さんに行ったらいいです。